오늘은 양자역학이 증명한 놀라운 끌어당김의 법칙과 이 힘을 통해 부자가 되는 다섯 가지 확언에 대해 이야기 나눠보려 해요. 우리의 긍정적인 생각이 현실을 바꿀 수 있다는 것을 믿으면서요. 첫 번째 확언은 바로 나는 무한한 가능성을 가진 존재다입니다. 양자역학에서는 모든 것이 확률로 존재한다고 이야기하죠. 우리가 어떤 가능성을 선택하느냐에 따라 현실이 달라진다는 거예요. 그러니 스스로를 믿고 무한한 가능성을 향해 마음을 열어보세요. 두 번째는 나는 부를 끌어당기는 자석이다라는 확언이에요. 돈에 대한 부정적인 생각은 마치 무거운 짐처럼 우리를 짓누르죠. 하지만 돈을 긍정적인 에너지로 바라보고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면 놀라운 일이 벌어진답니다. 마치 꽃이 향기를 내뿜듯 우리의 긍정적인 에너지가 부를 끌어당기는 거예요. 세 번째 확언은 나는 매일 성장하고 발전한다입니다. 작은 성공에 만족하지 않고 끊임없이 배우고 성장하는 자세는 우리를 더욱 강하게 만들어줍니다. 마치 나무가 햇빛을 향해 가지를 뻗듯 우리의 노력이 결실을 맺을 수 있도록 끊임없이 자신을 갈고 닦아야 해요. 네 번째는 나는 풍요로운 삶을 누릴 자격이 있다라는 확언입니다. 스스로에게 가혹한 잣대를 들이대며 괴로워하지 마세요. 우리는 모두 사랑받고 행복할 자격이 있답니다. 마치 별들이 밤하늘을 아름답게 수놓듯 우리의 삶도 풍요로움으로 가득 채울 수 있어요. 마지막으로 나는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루를 시작하고 마무리한다라는 확언이에요. 감사는 긍정적인 에너지를 불러일으키고 우리를 행복하게 만들어줍니다. 마치 따뜻한 물 한 잔이 온몸을 녹이듯 감사의 마음은 우리의 삶을 따뜻하게 감싸줄 거예요. 이제 여러분은 양자역학이 증명한 끌어당김의 법칙과 부자가 되는 다섯 가지 확언을 알게 되셨어요. 오늘부터 이 확언들을 마음속으로 되뇌며 긍정적인 변화를 만들어 보는 건 어떨까요? 작은 실천이 큰 변화를 가져올 수 있다는 것을 잊지 마세요. 여러분의 삶을 긍정적으로 변화시키는 여정에 동참하세요. 여러분의 밝은 미래를 응원합니다.